시월 이십일 화요일 창원시청 시민홀에서 창원 BRT 시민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시민으로부터 창원 BRT 도입의 해법을 얻겠다는 취지로 진행된 이번 토론회는 이윤기 창원 시내버스 개혁 시민대책위원회 공동운영위원장이 사회를 맡았으며, 장재영 마창여객 대표이사, 최양원 영산대학교 드론교통공학과 교수 등이 패널로 참석했습니다. 토론회에는 정혜란 창원시 제이 부시장도 방청을 위해 참석했으며, 사전에 온라인을 통해 방청 신청을 한 시민 오십 명이 토론회를 함께했습니다. 미처 방청 신청을 하지 못한 시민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생중계됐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선 현재 추진 중인 창원 BRT 사업에 대한 추진 과제와 구축 계획을 발표하며 BRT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진행 상황을 이해하도록 진행됐습니다. 또 BRT 중장기 확대 계획, 창원광장 통과 방안 등에 대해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창원 비알티는 육호광장에서 가음정 사거리까지 총 십팔 킬로미터 구간의 간선 급행버스 체계를 구축하는 사업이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공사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에코경남 신호승입니다.